말씀 요한계시록 6장 5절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 5절 6절 5절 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들이 나오는데
내가 네 생물 사이로 나는 듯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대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하지 말라.
아멘.
하지 말라.
네. 오늘 말씀은 셋째 인을 떼십니다. 예수님께서 셋째 인을 떼시는데 셋째 인은 검은 말입니다. 첫째 인은 뭐였죠? 예수님이 일곱 인을 떼시는데 첫째 인은 뭐였죠?
백마,
백마, 흰말입니다. 흰말. 그가 한번 면류관을 받고 이기고 또 이기려 하더라. 그리고 그가 큰 칼을 가졌더라. 이 두 번째 인은 뭐죠? 두 번째 인은 둘째 인을 예수님이 떼시는데 둘째 생물이 말하기로 둘째 인은 무슨 말이죠?
흑마,
예?
붉은 말.
붉은 말. 화평을 제해버리고 마음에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사랑을 제해버린다는 거예요. 서로 죽이게 하고 큰 칼을 받았더라. 둘째 인에서 큰 칼을 받았더라 이런 것입니다. 이게 이제 첫째 인과 둘째 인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첫째 인과 일곱 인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일곱 봉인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연결된 사건 속에 사건이 계속 연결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셋째 인에서 검은 말이 나옵니다. 검은 말은 저울을 가졌더라. 저울을 가졌는데 이거는 뭐냐면 저울은 뭐예요? 우리가 물건 생필품 살 때, 그죠? 고기 같은 거 살 때, 식료품 살 때 저울로 달잖아요. 그죠? 저울로 다는데 그 이제 저울로 다는 거예요. 음식, 농산물을 살 때 저울로 다는 거예요. 저울로 다는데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대요. 한 데나리온의 밀이 한 대라는 거예요. 한 데나리온이면 한 달 월급이에요. 한 달 월급으로 밀 한 대밖에 못 산다는 거예요. 밀 한 대. 보통 한 가정에 4인 가구 한 가정에 밥을 많이 새끼 다 밥을 해 먹으면 20kg 쌀은 한 달에 먹잖아요. 그죠? 근데 4인 가족이 먹을 수 있는 20kg도 아니요. 밀 한 대. 밀 한 대는 한 달에 밀 한 대 가지고 한 달을 어떻게 먹어요? 못 먹잖아요. 예, 너무나 부족하죠. 20kg에 비하면은 너무 밀 한 대는 1kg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죠? 한 대가. 그죠? 예. 1kg나 한 500g이나 500g은 넘겠죠. 밀 한 대요. 그 뭐 대도 대 나름이잖아요. 작은 대도 있고 큰 대도 있고, 그죠? 1kg짜리로 하면 밀 한 대가 큰 대이고 작은 대로 하면 500g 정도 되는 거죠. 그거 가지고 4인 식구가 한 달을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그거 어떻게 했어요? 예. 먹을 음식이 없는 거예요. 먹을 음식이. 예. 옛날에 보릿고개 있었잖아요. 보릿고개. 보릿고개 있었잖아요. 그죠? 겨울 동안에 이제 그 가을에 추수한 곡식들을 겨울 동안에 아껴 아껴 먹고 나서 봄이 되어서는 또 봄 그 씨앗을 뿌리고 나서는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예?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시골에는 그런 일도 있었을 거예요. 옛날에는 그 뿌릴 씨앗까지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있는 상황까지 갔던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보리 씨앗을 뿌리고 나서 보릿고개라 그러잖아요. 그게 보리가 얼른 이게 자라서 먹을 수 있게 돼야 되는 거예요. 먹을 수 있게 돼야 되는데 그 보리 씨앗을 뿌려놓고 그 보리가 키가 자라서 그 보리가 싹이 나고 또 이제 보리가 열매 맺을 때까지 그 옛날에 그 시골의 농부들은 그 배를 그냥 고픈 배를 움켜쥐고 그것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죠? 보리가 얼른 열매 맺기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것이 보릿고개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 기다림이 얼마나 배고프고 굶주렸을까요? 굶주린 거죠. 그래 이제 그게 보릿고개가 이제 보리가 이제 열매가 타작이 되면 그때서야 이제 보리밥이라도 실컷 먹어보는 거죠. 그런데 이제 셋째인을 띄었을 때 검은 말이 나오는데 이게 다 연결이 돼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한 달 월급 가지고 밀 한 대밖에 못 사요. 곡식이 없다는 거예요. 곡식이 전 세계적으로 동이 났다는 거죠. 이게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땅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지금 곡창지대 우리 중국에서도 지금 곡식이 많이 수입이 되어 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수입되어 오는 것들도 다 이제 막힌다는 거죠. 곡식이 들어오지를 않는다는 거죠. 우리 지금 인이 일곱 첫 번째 인과 둘째 인, 셋째 인, 넷째, 다섯, 여섯째까지 다 일곱째까지 다 연결이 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 보면은 둘째 인에서 전쟁을 가지고 오는 붉은 말이 나타났잖아요. 붉은 말이. 그 붉은 말이 큰 칼을 가졌더라, 받았더라는 거야. 붉은 말이 큰 칼을 받았더라는 거야. 백마 하나님의 아들이 큰 칼을 가져야 되는데 붉은 말은요 적그리스도입니다. 적그리스도가 큰 칼을 가졌다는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큰 칼을 가졌다는 건데 핵폭탄을 터뜨린다는 거예요. 핵폭탄을 터뜨린다는 거예요. 큰 칼을 받았더라. 붉은 말이 나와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큰 칼을 받았더라. 그러니까 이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이제 전 세계를 자기 손아귀에 넣으려고 이제 사람을 서로 사람을 죽이는, 예? 죽이게 하는 거예요. 죽이는데 이제 식량이 고갈이 돼서 식량 곡창지대가 완전 땅이 황폐케 만드는 거예요. 큰 칼을 말하자면 핵폭탄을 터뜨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게 땅이 황폐화돼 버린 거예요. 핵으로 인해서 땅이 황폐화돼 버리면 한 30년은 지나야 땅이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백두산, 북한의 백두산 또 천지가 거기 옛날에 그죠? 백두산이 거기 화산이 폭발되었을 때 거기가 예, 그 분화구가 지금도 예, 끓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도 앞으로 그 분화구가 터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말하자면은 그 북한의 백두산의 그 분화구가 터져서 화산이 터졌다고 봐요. 그러면 우리 한국이나 뭐 북한 주변에 화산재로 몇 달 정도는 여러 달 동안 화산재로 인해서 해가 떠도 그 태양빛은 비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화산재로 막 겹겹이 그게 공기층에 그 화산재로 덮여 있어서 해가 떴어도 해가 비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해가 비치지 않으면 농사가 질 수 없잖아요. 농사 지을 수 없잖아요. 농사가 안 되잖아요. 우리가 그거 제초제, 그 잡초 나는 거, 땅에 잡초 나는 거, 그죠? 잡초 나는 거, 잡초 이제 그 나지 않게 하려고 그거 잡초제 덮는 비닐 있잖아요. 그 새까만 비닐을 땅에 덮어버리면은 잡초가 한 개도 안 나잖아요. 잡초가 안 난다는 건 뭐예요? 그 땅이 죽은 땅이라는 거잖아요. 생명이 없는 땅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곡식을 뿌릴 수가 없는 땅이 되잖아요. 이 해가 안 들어가 버리면. 그 제초제 그 비닐을 덮는다는 것은 태양을 차단하는 거 아니에요. 검정색으로 덮는다는 것은 태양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화산재로 인해서 태양이 다 몇 겹으로 차단이 돼가지고 태양빛이 비치지 않는단 말이에요. 태양빛이 비치지 않으면은 곡식, 이거 있잖아요. 그죠? 농사를 지을 수가 없잖아요. 곡식이 나올 수 있는 데가 없잖아요. 땅에서 곡식이 나오는데 땅에서 곡식을 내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곡식이 한 달 월급으로 밀 한 대 정도밖에 사지 못하는 거예요. 땅이 다 황폐화가 되어서 태양빛이 비치지를 않아서 태양빛이 떠도 빛을 나타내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 화산재로 인해서, 그 핵폭탄으로 인해서, 그 핵폭탄도 그죠. 그 화산재는 그 뜨거운 그 화산재지만은 핵폭탄은 화산재와 화산재 저리 가라죠. 거기에는 핵폭탄에는 이 사람을 완전히 녹여, 모든 것을 녹여버리잖아요. 모든 것을 녹여버리잖아요. 녹여버리잖아요. 막 그 핵폭탄은요. 모든 사물을 다 녹여버리잖아요. 다 그냥 이 사망으로 녹여버리잖아요. 녹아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곡식이 이제 고갈이 돼서 이제는 식량 전쟁이 이제 오늘 수가 있는 거죠. 서로 식량을 확보하려고. 예. 그래서 이 보면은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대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대로다. 밀 한 대하고 한 달 월급으로 밀 한 대하고, 예, 한 달 월급으로 보리 석 대밖에 못 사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예, 6장 6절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생물 사이로 나는 듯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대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아멘. 식량난이 오고 식량전쟁이 있고 한 달 월급으로 밀 한 대밖에 못 사고 또 한 달 월급으로 보리 석 대밖에 못 산다는 거예요. 밀 한 대 사든지 보리 석 대밖에 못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이 감람유와 포도주는 무엇이냐면 이거는 이 말씀의 깊은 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자녀들은 해치지 말라. 자녀들은 하나님의 그 자녀들은 먹을 것이 있다는 거예요. 식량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들림받지 못하고, 그죠? 일곱 봉인 그 심판 있기 전에 하늘의 대관식 예배에 초대되지 못하고 이제 떨어진 성도들이 있어요. 낙오된 성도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낙오된 성도들까지 생각해서 그 낙오된 성도들까지 생각해서 그들에게 그들은 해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거는 남겨두라는 거예요. 그들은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그래도 식량난이 오지 않고 그들은 그래도 넉넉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이 말씀에는 항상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돌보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들은 돌보십니다. 돌보시고 계셔요. 우리가 눈에 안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육안으로 볼 수 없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움직임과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사랑으로 보살피고 계시는 것입니다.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이 말씀. 그래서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해치지 말라. 아멘.
아멘.
믿는 자녀들은 그 환란이 와도 믿는 자들은 지켜주신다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포되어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들은 어디 가나 어디 가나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돌보고 있다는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고 있다는 것을 늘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깨어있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깨어서 기도한다는 것은 묵시로 늘 하나님께 방언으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잠자면서도 막 새벽에 깨어서도 방언으로 계속 24시간 기도합니다. 그 기도하는데 그 기도에 그 방언에 그 통역을 주시는데 방언 통역이 정말 놀랍습니다. 놀라워요. 놀라워요. 그래서 막 기쁨이 방언으로 기도하면 막 내 영이 막 춤을 추고 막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기쁨으로 그런 영적인 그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심으로 감람유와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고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